세상은 하나일 때가 아름답다. 원래 하나였던 것들은 다시 하나로 만나야 한다. 모두가 함께 꾸는 꿈이 한반도 통일이 되기를. Wonderful One Korea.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통일국가의 꿈, 코리안 드림.
코리안 드림 실현을 위해 우리는 지난 10여 년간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우리는 또 하나의 역사를 써내려갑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 한반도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대한민국을 하나로 만드는 천만 시민 서명운동. 5월 전국을 순회하며 열리는 통일실천 전국결의대회. 통일을 향한 뜨거운 열망과 함께 달리자 코리안 드림 마라톤 대회. 8월 15일 광복절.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역사적인 순간. 코리안 드림 통일실천 대행진으로 그 시작을 알립니다. 한반도 평화통일을 지지하기 위해 세계 정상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글로벌 Peace Summit 2025, 평화를 향한 세계의 약속. 워싱턴, 도쿄, 런던, 세계 주요 도시에서 교민들과 함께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에서 펼쳐지는 코리안 드림. 한강의 기적에서 한반도 평화 통일로. 코리안 드림 페스타 in 한강. 전 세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1K 콘서트.
천만 개의 꿈, 하나의 하늘. 내 통일의 염원을 드론에 띄우자. 세계 최대 규모의 코리안 드림 드론쇼. 그리고 밤하늘을 수놓을 장대한 불꽃 축제. 우리가 함께하면 역사가 바뀝니다. 천만 시민의 힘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한 걸음이 대한민국의 기적이 됩니다. 한강의 기적에서 한반도 평화 통일로. 2025 코리안 드림 천만 캠페인.